얘네
다 먹으려고 할 때쯤.
아, 상대가 상대가. 야, 리신
천천히 천천히. 딜러 라인이 지금 짱짱하거든. 천천히 해봐 이거.
아, 미안.
오케이, 노플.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 안 죽어.
힘들어, 노플.
신드라 리신 노플. 신드라 리신 노플.
나이스. 아니, 우리 팀 대단해.
아, 욕 먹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천천히. 나 이거 못 가고.
여기까지 하는 게 어때?
이제 그만.
조이 조이 조이.
어?
맞추는데?
어, 빡센가? 빨린 거 같은데.
들어온다.
나 좋냐?
아, 씨발. 야, 이제 비전 빠졌어 이번에.
아, 싸워봐, 싸워봐. 베인 있잖아, 베인 있잖아.
베인 베인 나이스.
아, 무적이야. 존나 세. 아, 데미
아, 나 바로 죽었네.
안 해.
미쳤는데 그냥?
근데 호응 안 해줘도 됐는데.
이게 top이야. 노틸 간다잉. 조심해라.
다리 지킬게.
다리 지켜야 돼 이거 진짜.
아, 자르반 피 좀 많이 뺐어. 자르반 반피야, 자르반 반피.
아, 하자 하자. 궁 쓴다 씨발.
이거 이런 거 보자. 이런 거 보자 이거.
아, 원딜 맞추긴 했어.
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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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이거지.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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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사진도 걸어놨어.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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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나이스 안전빵.
눈높이 먹어놨어.
잡아 잡아 잡아. 미드 가자.
아,
아, 나이스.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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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끝내자 끝내자.
끝내 끝내. 아니, 아, 와드 치지 마, 와드 치고 라인 그래.
끝낼 수 있지 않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 끝내나?
무조건 끝나. 레오나 좀 나가줘.
자, 신드라.
이거 한번 봐도 돼, 봐도 돼 지금.
아, 벽 좀 팔아봐 벽 좀.
걸자.
내가 신드라, 신드라만.
아, 자르반 자르반.
바로만 빨았어.
오케이. 딜은 넣었고.
바로만 지켜, 기다려.
선을 한번 돌렸다. 아, 살려줘.
신드라 노플, 신드라 노플, 원딜 플 있어.
아, 원딜 원딜 와봐 원딜 와봐. 테이 토스 토스 토스.
애쉬 봐 애쉬 봐 애쉬 봐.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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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 노플이야.
신드라 오플 신드라 오플.
신드라 노플 신드라 노플.
신드라 노플, 신드라 노플, 신드라 노플.
어우, 기둥 깔끔한데.
나이스. 좋았다. 갱플 궁판 없어.
아, bottom 라인 가라
나 bottom 다.
아, 진짜? 아, 나 철갑궁 쿨이어서 질 뻔했는데. 아니 맞아 이거? 이거지. 광역충격기. 와, 킬 줘. 아, 고맙다 진짜. 와, 고맙다. 나 이런 정글 처음이야. 와, 고마워.
나 밀렸어. 그것만 이제. 와, 미쳤네, 아, 씨발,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헐. 들어가네. 살짝 상대 방심시키기 위해 우리 그래도 내 견제 대상이 아니야. 그래. 그대로 해. 아, 이거지.
안 좋대. 그라운드 왔고.
있긴 해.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 라인 미는 거 기다려.
복귀탈 일단 탈 듯? 복귀탈 태우고 생각하자.
콩토 탔어.
공 돌리자.
공 돌려.
야, 솔킬 따냐?
나이스!
아, 원딜 뭐 오냐, bottom 오는 거 있냐?
야, 블루 쪽 해도 돼. 나 가는 중.
이거 그냥
없어.
있어. 이걸 들어가. 이건 진짜 맞췄어. 아, 드디어 킬 땄다. 게임 편했습니다 이거. 아,
야쏘 불렀어, 야쏘.
일각 잘 안
안 좋거든? 안 좋거든? 뒤가 안 나와, 뒤가 안 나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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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맞나 이거?
살 사람만 살아봐, 이거.
될것 같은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야쏘 봐줘야 돼. 나이스. 애쉬. 야쏘.
나이스.
Nice. Top, top, top.
우리 팀 이상하게 싸우네.
좋았다.
왜 이래, 우리 팀.
맞지? 이렇게 한다고 이거? 선 넘네. 2대1 하려고 하네. 씨발 매드무비.
진짜 뭐 이거?
야, 이거?
야, bottom 싸운다 우리.
천천히, 천천히. 조이 없다, 조이 없다. 우리
짜장
가족 바로?
텔.
짜장 봐줘 짜장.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하래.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해야 돼.
다 가둬두긴 했거든?
딜 못해, 나.
아펠 로공?
좋아 좋아 구도 좋아.
이렐리아.
아래쪽 이렐리아 봐준다. 이렐리아. 이렐리아 봐주라. 오른쪽 우리 야스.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부터. 그냥 이거
위로 빼야 돼. 자꾸 위로 빼. 자꾸 위로 빼.
아, 삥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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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냈어.
아, 뒤에 징크스, 뒤에
이겼어. 필살기 빠졌어. 이겼어. 필살기 빠졌어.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이겼어 이겼어. 나 분야도 있어.
아, 원딜 봐라, 원딜 얘들아.
나이스. 원딜 원딜 원딜. 빼 빼 레오나 빼. 나이스.
여기까지.
잘
라인 라인 라인. 하지 말했겠다 진짜. 골뱅이.
그때 유행이었는데.
야, 무슨 일이야? 근데 이길만 하지 않나? 와, 이거 개이득인데? 아, 저게 안 죽어? 아, 존나 아깝다. 와, 야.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지렸다. 와.
아, 라인 수식이야. 라인 수식이. 아니, 이게
잡았다, 저거.
아, 타워 깨줄게. 그냥 편하게.
네.
아, 라이즈.
poking 좋다 쟤네.
상대
일단 쳐봐 쳐봐. 먹을 생각에 내가 막아줄게. 먹을 생각에 먹어봐 먹어봐. 건다 이제.
이치 건다 나 다.
먹었어, 먹었어.
아, 천천히 천천히. 세트.
위치 좋아. 완전 좋아. 위치 완전 좋아.
아, 이거 빨리 잡아야겠다, 레오나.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이겼어 이겼어.
슬로우 다 걸었어 이거. Airborne.
아, 와볼래, 슬로우?
어, 가, 가, 가.
나 미드 탈탁해.
형 top가 top가.
아, top해.